다니엘 오늘의 기도 1. 2024년 3월 26일. 하나님, 오늘 지인들과 함께 바닷가에 가서 맛있는 점심을 먹고 또 차를 마시며 아버지 함께 또 대화를 하였습니다. 육아로 인하여서 늘 집에만 계시던 집사님, 너무나 답답한 마음이 있었지만 오늘 또 함께 함으로 그 마음의 시원함을 거센 파도와 함께 누리게 해주셨습니다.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안에서 참된 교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또 제 입을 막으셔서 아버지 마스크를 끼고 함께 대화함으로 또 혀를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주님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